금간 레스토랑이야.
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어?
너도 나 몰래 우리 엄마한테 돈 준 적 있잖아. 화내지 마. 내 입장에선 신세 갚은 거니까 괜찮아.
그래서 손이 이렇게 된 거야?
별로 안 힘들었어. 원래 식당 하던 자리라 용도 변경은 안 해도 되고 안전검사 다 끝냈어. 구청에서 영업 허가만 받으면 돼.
새벽에 배달 가고 언제 이걸 다 했냐고.
내가 막노동판에서 잔뼈 굵은 거 이야기 안 했나? 이런 거 일도 아니야. 네 마음에만 들면 돼.
어, 이 테이블이랑 의자랑.
너네 레스토랑에서 가져왔어. 처분하다가 몇 개는 남겨뒀지. 주방기구들도 다 가져왔어. 괜찮아?
난 커플링 받을 줄 알고 나왔는데 이런 법이 어딨어.
그럼 야단 안 맞는 거지?
내 생애 최고의 선물이야. 내 주방이 생긴 거잖아.
아휴, 나야말로 최고의 날이네. 너한테 이런 칭찬도 다 듣고. 너한테 항상 늘 모자란 남자라서 미안하고 창피했는데 이거라도 해줄 수 있어서 다행이다.
정말 고마워. 뭐라고 말해야 될지 모르겠어.
KBS.